아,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간첩이지만 한 나라의 수장까지 올라가는 그런 내용. 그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만화에서 나왔었지? 엥? 근데 이게 진짜로 진행 중인 나라가 있다고요? 자, 지금 올림픽 시즌인지라 다른 뉴스로는 좀 쉬쉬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최근에 터진 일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아니 사실 모두 다 예상은 했지만 진짜로 드러나서 충격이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예상대로였다고 해야 하나, 여튼 이십일 세기 바로 이 대한민국에서 간첩 활동이 대놓고 적발된 거죠. 네, 바로 그 사건, 간첩단의 스텔스기 도입 반대 사건입니다. 뭐 대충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바로는 국내에 도입하려고 각을 보고 있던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의 도입 과정에서 이 간첩 일당이 북한한테 돈을 받고 반대 활동을 벌였다, 이런 내용입니다만, 자세히 알고 보니 이 간첩단의 활동은 이것뿐만이 아니었던 거죠. 우선 기사를 보죠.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의 도입 반대 활동을 벌였던 이 간첩단은 청주 지역 노동단체 출신 네 명이라고 합니다. 그냥 전투기 도입 반대만 한 게 아니고 북한의 지령문과 보고문, 그리고 충성맹세 혈서까지 나왔다고 하죠. 오죽했으면 국정원장이 그 사람인데 증거까지 착착 다 걸린 걸 보면 어지간히 빨갱이 짓을 했구나 싶어서 좀 알아봤더니 원수님의 전사로 살자, 충북이수사령부 삼십칠 사단 정보수집, <laughs> 진보운동 세력의 사업보고, <laughs> 아니 거기다가 지들끼리 횡령을 해서 간첩끼리 싸웠네? 하, 진짜 미친 빨갱이 새끼들이네. 그리고 다른 기사를 보면 이 간첩단의 이름이 공개되는데 박응용, 윤태영, 박승실, 손종표 총 네 명이죠. 플러스 알파로 손종표라는 사람의 아내인 김정자, 무려 전투기 도입반대 주민대책위원회 관계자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나눔치유협동조합의 이사로 활동해온 얘들이라는데, 이 나눔치유협동조합을 검색해보면 별 내용은 나오진 않는데 이 손종표라는 사람이 대표인 듯 하고요. 한국타이어 공장을 까는 그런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뭐 대충 노조풍 느낌이 좀 나죠. 근데 여기까지야 뭐 간첩이 존재하는구나 뭐 정도까지인데 후속 기사부터 난립니다. 대령통 선거까지 개입했다. 아니 선거 개입? 이게 무슨, 아니 잠깐만, 그럼 진짜 설마 설마 리얼 종북이었다고? 사건은 과거로 과거로 흘러가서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 말, 그때로 돌아가면 손가락 자르고 싶을 사람들 엄청나게 많을 텐데 뭐 아무튼 그때로 돌아가 보면 무려 이 기사가 나옵니다. 문재인 대선 노동특보에 노동계 전현직 노조 임원이 임명되었다는 걸요. 뭐 이것만으로도 최근 일어난 민주노총 집회를 왜 그렇게 잡지를 못하고 꼼짝 못하는지, 민주노총에서 대놓고 밀어줬으니 그랬다는 걸 증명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세부 내용을 보면 기절초풍하죠. 임명된 노동특보단에 박승실, 윤태영, 박응용, 손종표 네 명이 싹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각각 파업계나 쓰는 민주노총 계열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빼박 증거로 잡혀 들어간 간첩단들이 대령통 특보로 들어가서 당선되도록 밀어줬다는 거죠. 그럼 이것만 했느냐? 총선 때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하는가 하면 안철수 밑에서 싱크탱크를 하든가 지역 언론사를 운영하든가 윤석열 검찰 탄핵 광고를 한다든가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간첩단이 쉽게 이런 특보로 들어오려면 누군가가 얘네를 발탁하려는 행동을 했다는 건데 점점 일이 커지는 게 느껴지죠. 아, 물론 착해져야 할 누군가가 간첩이라는 건 다들 짐작을 했을 테니까요. 후어후어후. 여튼 이 간첩단이 꼴랑 네 명만으로 모든 활동을 다 이끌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분명히 썩어버린 존재가 있을 거고 에프 삼십오 도입 반대 단체만 쭉 열거해도 단체 숫자만 수십 개인데 이거 네 명만 나올 리가 없겠지. 분명 더 큰 썩어버린 존재가 있을 거고, 원전을 건드린 세력부터 주한미군 물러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세력, 반일감정 반미감정 키우고 사드 반대한 세력, 해군기지 반대한 세력, 선택적 정치활동하시는 페미 세력, 기타 병신 같은 정책, 백신은 곧 죽어도 찔끔찔끔 북한에는 백신 주자고 대북정책 우회하자고 소리 지르고 하는 모든 세력 전부 다 리얼 빨갱이들인지도 모를 일이 되어버린 거죠. 에잉? 그냥 빨갱이 아니냐고요? 쉿, 그냥 뭐 베트남 적화 직전하고 비슷할 지경인 것 같은데 이 다섯 명이 어디까지 손을 뻗었을지 사실상 진짜 북한 빨고 다니는 애들은 다 간첩 세력으로밖에 보이질 않네요. 엥? 왜 다섯 명이냐고요? 아까 네 명이라 했는데 다섯 명이냐고요? 그건 아무튼 다섯 명입니다. 이 사건은 우스개로 넘길 일이 아니라 진짜 심각한 사건이 아닌가 해요. 빨갱이 빨갱이 했지만 진짜 빨갱이였다는 증명을 해버린 셈이니까요. 물론 이러고도 얘네 찍는 사람도 있겠지만 하, 진짜 아무튼 대한민국 중심에 간첩이 있다는 말 언제나 잊지 맙시다. 간첩 신고는 일일일, 일이삼. 아, 그거 신고하려는데요. 저기 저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에 거주하는 문제...